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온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지금도 이 우주 만물을 운행하고 계시는 살아계신 창조주 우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이 높임을 받으시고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지난 한 주간도 우리들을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진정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번 주 한 주를 시작하는 거룩한 주일에 우리 삶의 주인 되신 하나님 아버지를 기억하며 찬양과 기도와 말씀과 공동체 교제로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한 주간의 삶을 돌아보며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말씀대로 살지 못한 것들, 우리의 정욕대로 살아온 것들, 하나님 앞에서 알게 모르게 지은 죄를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모두 내어놓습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하기는 모든 것보다 먼저 우리 각자의 삶이 하나님과 바른 관계 속에서 하나님 아버지와 동행하는 삶을 살도록 도와주시기를 바랍니다. 바른 관계를 가지기 위해서는 말씀을 통하여 아버지를 더욱 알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되 이 시대를 향한 아버지의 뜻을 잘 깨닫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말씀의 분별력과 통찰력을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하여 하나님 아버지께서 진정 원하시는 대로 하루하루 우리가 발을 딛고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생명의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뜻이 있어서 이곳 하노이에 생명나무 교회를 세워주셨는데 이 공동체를 이루고 있는 모든 성도들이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고 나누고 베푸는 가운데 주님의 사랑이 넘치게 하시고 세움을 받은 목적대로 우리 교회가 이 하노이 땅에서 살아가는 한인들과 베트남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귀한 교회 공동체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교회 공동체를 이루고 있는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을 하나님 아버지께서 책임져 주심을 전적으로 믿습니다. 이런 신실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고 비록 우리의 삶에 괴로움과 고통을 만날지라도 그 괴로움과 고통이 오히려 하나님 아버지를 더욱 의지하게 하고 더욱 아버지의 도우심을 구하고 하나님 아버지께 더욱 가까이 나아갈 수 있으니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게 하여 주시고 그 굳건한 믿음으로 하루하루 우리에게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힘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 가지 병으로 인하여 고통받는 성도들을 기억해 주시고 하루속히 그 병으로부터 회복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거나 물질적으로 힘든 성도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그 어려움이 해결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교회 주일학교를 기억하여 주셔서 아이들이 어려서부터 말씀으로 자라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일에 이 아이들을 들어 사용해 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아이를 지도하는 교사들에게 힘과 지혜를 주셔서 이 더운 하노이 땅에서 지치지 않고 아이들과 함께 활동하고 잘 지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조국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정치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사회적으로 너무도 혼란스러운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더욱 고통을 받는 사람들은 사회적 약자와 가진 것이 없는 어려운 서민들입니다. 정치를 하는 사람들이 정치를 똑바로 할 수 있게 하게 하여 주시고, 국가의 위정자들이 하나님 두려운 줄 알고 국민들을 위해 국정을 똑바로 운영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 이 땅 가운데 많은 곳에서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언제 전쟁이 끝이 날지 모르는 상황에서 전쟁으로 인해 어린 아이들로부터 노인에 이르기까지 삶의 터전을 잃어버리고 생사의 기로에 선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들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전쟁을 주도하고 있는 자들을 하루속히 심판하여 주시사 하루속히 이 전쟁이 끝이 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지구온난화로 이전에는 경험하지 못한 기상이변들을 자주 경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땅을 제대로 관리하지 못하고 인간의 탐욕으로 인해 파괴되고 있는 이 자연의 엄청난 재앙이 부메랑이 되어 우리에게 엄청난 피해를 입히는 것을 우리 눈으로 보고 몸으로 겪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심각한 상황을 우리 믿는 자들이 먼저 인지하게 하셔서 우리 삶에서 자연 환경을 보호하는 일에 솔선수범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를 통하여 영광 받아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이 예배를 위해 섬기는 모든 손길을 기억하여 주시고 말씀으로 봉사하는 목사님이 바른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시고 성가대의 찬양을 기쁘게 받아주시길 바랍니다. 예배의 모든 순서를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길 바라며 이 모든 기도와 간구를 우리를 구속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